반갑습니다. 예.
시간 간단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손 드시면 어, 매체명 이름 말씀해 주시고 질문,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하실 분 있으십니까? 네.
그래서, 예.
네, 저 채널에이 남영주인데요. 발표해 주신 공약 중에는 전당원 투표랑 상향식 공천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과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그 혁신안들도 좀 묘하게 겹쳐 보이더라고요. 혹시 그런 두 분의 혁신안을 좀 안고 간다고 보면 되는 건지, 또 두 분을 만날 의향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자, 만나는 거는 뭐 언제든지 우리가 자주 만나겠습니다만은, 어, 혁신이라는 것이 당을 더 발전시켜서 건강하고 강력하고 승리하는 당을 만드는 것이 혁신입니다. 그래서 혁신은 인체로 비하면은 뭐 수술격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뭐 당의 운영을 잘하는 거 이런 거 이제 약을 먹고 된다든지 뭐 그냥 일상생활에 음식을 먹고 건강한 건데, 혁신은 당이 좀 어려움이 있을 때 수술하는 격인데, 수술을 해서 사람이 건강해져야지, 수술한다고 하다가 사람이 완전히 더 나빠지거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혁신을 하더라도 목표는 당이 더 건강하고 더 국민의 사랑을 받아서 모든 선거에서 승리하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 당을 혁신한다고 하면서 계속 뭐 누구누구 계속 이렇게 혁신하기 때문에 잘라내자, 징계한다, 이런 식의 것은 자칫하면은 당이 점점 이제 약화돼서 현재는 우리 당이 백칠십 석의 소수 야당입니다. 이 소수 야당이 백 석이 무너지면 개헌 저지선이 무너졌다고 하죠. 지금 일곱 석밖에 안 남았는데 지난 대선 과정에도 우리가 한 석을 또 잃어가지고 어, 대선 과정에 민주당으로 한 분이 가버렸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우리 나름대로의 아픈 경험이고요. 앞으로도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당의 국회의원들이 지금 여러 가지 당 혁신을 한다고 하다가 백석이 무너지면 저는 이재명 총통 독재가 장기 집권으로 가기 위한 개헌을 한다고 생각하고 본인들도 또 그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연임제 개헌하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 년 임기 동안 이 나라를 다 거들내고 또 계속해서 정권을 연장하고 임기를 더 늘려가지고 나라를 다 무너뜨릴 위험이 있다. 따라서 국민의힘만이 유일하게 일당 독재를 막고 총통 독재의 장기 집권을 막고 국민을 살리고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당인데, 이 당을 매우 소중하고 또 강력하게 만들어 나가는 혁신이 있어야지, 이것을 약화시키는 어떠한 시도도 그것은 모험이 돼서는 안 됩니다. 안정적이면서도 경험 있는 그 여러 가지 의사에 의해서 처방과 진료, 수술이 이루어져야지, 그냥 아무나 혁신한다 그래가지고 당을 흔들어가지고 당이 나누어지면은 필패죠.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가 일 년이 안 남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과 십 개월밖에 안 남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재부터도 지금 선거에 이재명 대통령은 지방을 다니면서 지방선거 운동 열심히 하잖아요. 부산에 뭘 옮겨준다, 뭐 돈 준다, 전 국민한테 돈을 몇십 조씩 나눠주고 있고, 이렇게 온 힘을 다해서 선거운동 하고 있는데, 우리 당은 혁신이라는 이름 아래 당이 다 깨지고 나눠지고 이렇게 되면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 점을 생각하면서 고칠 건 고쳐야 된다. 그것이 혁신이다. 저는 내년 지방선거를 두고는 혁신이라는 것이 첫 번째가 인재를, 참신한 인재를 지방의원, 시군 구의원, 시도의원, 시군구청장, 시도지사, 이런 지방의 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을 할 수 있는 좋은 신진 유능한 일꾼들을 우리가 지역에서 발굴하고 이분들을 반드시 당선시킬 책임이 눈앞에 와 있다. 이걸 해야 되는데 계속 앉아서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서로 너 잘못했지 않느냐, 네가 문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싸움판을 벌이고 있을 시간이 없다. 우리가 합쳐도 지금 부족한 거 아닙니까? 지난번 대통령 선거도 우리가 진 것은 이준석 개혁신당이 우리하고 같이 힘을 합쳤더라면 저는 단순한 산술 합으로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시너지 효과까지 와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선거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주당은 어떻게 하든지 단결해가지고 하나가 되는데 우리는 같은 당에 대표하던 사람이 나가서 또 당을 차리고 거기서 후보가 되고 뭐 그래가지고 결국 진 거 아닙니까? 산수만, 덧셈, 산수만 해봐도 나오는 거고 그 단순한 산수합을 넘어서 상당한 시너지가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고, 이러한 부분은 최근 심지어 그 정치학 교수 하던 경남대 교수, 뭐 저 대학교 운동권 선배입니다만 그분이 쓴 책 보십시오. 분열하는 정당 반드시 패배하고 단결하는 정당 반드시 승리한다. 이것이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모든 선거에서 다 입증된 대한민국 정치의 기본이다. 뭐 이거 상식 아닙니까? 뭉치면 이기고 분열해서 나눠지면 진다. 이거 뭐 정치학 박사가 아니라도 우리 국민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우리는 그걸 못했습니다. 절대로 분열해서는 박근혜 대통령도 우리가 분열 때문에 탄핵돼서 감옥에서 고생 사 년 이상 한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마찬가지로 분열했기 때문에 탄핵해서 지금 감옥 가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렇다고 해서 계엄을 옹호한다든지 뭐 무조건 누가 잘했다 이런 게 아니라 그거는 그거대로 고치더라도 분열하는 정당은 선거에서는 반드시 진다. 이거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모든 선거에서 입증된 결과라는 것을 정치학 박사, 경남대 교수, 심지연 교수가 쓴 최근에 책에서 그분은 정당론 전, 전공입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부터 그분이 운동권 선배이기 때문에 아주 가깝게 늘 유의해서 보는데 다 그 공통된 결론이고 우리의 경험이고 일반인 상식인데 이거를 무시하고 계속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분열하는 것은 저는 그것은 옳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엠비엔 이지율입니다. 오늘 전한길 씨 유튜브 출연을 예고 또 하셨잖아요. 극우 논란이 전 씨를 둘러싼 국내 극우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당대표 선거에 전 씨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게 좀 부적절하다 이런 당내 지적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뭐 거기에 나간다고 한 적도 아직 없고요. 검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한길 씨가 극우다, 나보고도 극우라는 사람 있죠. 자, 우리 제가 이제 극좌들이 만들어 놓은 이 프레임. 저는 좌익 출신 아닙니까?
그 이 좌익들이 하고 있는 수법이 아직까지도 이 민주당의 정청래부터 시작해서, 정청래 여러분 아시죠? 지금 대표 되기 직전 아닙니까? 정청래 대표 여러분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에 건국대 그 주사파들이 총집결입니다. 그때 저는 감옥에 있었어요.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에 징역 사 년 받았죠? 저는 그때 감옥에 있을 때 그때 수백 명이 한꺼번에 잡혀와서 서대문, 저는 서대문 구치소에 있었는데 그 많이 잡혀와서 저도 그때 뭐 같이 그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굉장히 많은 징벌을 받고 감옥 안에서 징벌 받고 뭐 구타당하고 고문당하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에 정청래 당시 이때도 천구백팔십구 년입니다. 정동에 있는 미 대사관저, 백수궁 옆에 미 대사관저를 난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폭발물 네 개를 던지고 방화 혐의로 그 불을 지르고 이러려고 하다가 징역 이 년을 받아서 복역했습니다. 미 대사관저에 담을 타는 곳 들어가서 또 집단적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뭐 사과탄인가 이런 거 던져가지고 불을 지르려고 하고, 근데 대사관 그때 그레그 대사인데 그레그 대사는 피해가 옆으로 옆집으로 피신하고, 이런 주, 주동자가 정청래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극좌고, 이런 사람이 반미고, 이런 사람이 저보고 극우라는데 여러분 믿으시면 되겠습니까? 나는 한 번도 남의 집에 쳐들어가거나 폭발물 던지거나 뭐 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나보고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저는 민주당의 이러한 잘못된 프레임 여론몰이, 여기에 언론인들 넘어가시면 안 된다. 지금 누가 범죄자입니까? 윤석열 이상으로 다섯 개 재판을 받는 사람이 범죄자 아닙니까? 지금 내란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지금 내란 맞습니까? 계엄은 틀림없이 잘못된 거라고 말했지만 계엄이 지금 내란이다 아니다 하는 것도 없는데 내란 특검이라고 해서 지금 내란 특별법을 만들어가지고 국민의힘을 해산시키자는 거 아닙니까? 내란 정당으로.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앞에 갖는 사람들 마흔다섯 명 다 제명시키자는 제명 결의안을 내놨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극좌지. 전한길이 무슨 극우입니까? 왜 극우입니까? 나는 그것도 이해 못. 저도 마찬가지로 전한길이가 어디 폭발물을 던졌습니까? 누구 집에 담 타놓고 들어가서 미국 대사관에 가서 뭐 불을 지르려고 했습니까? 김민석 어떤 사람입니까? 미문화원 사건으로 지금 그때도 징역 일 년 유월 살았잖아요. 사 년 받아 일 년 유월 살았습니다. 김민석 형님, 김민웅 씨 여러분들 이야기하는 거 보셨죠?
김민웅 씨 목사 아닙니까? 미국에서 신학교를 다녀가 목사가 된 사람입니다. 지금 촛불행동 공동대표죠. 김민석 친형님입니다. 나는 이 어머니부터 김민석부터 그 형님부터 나 다 잘 알아요. 뭐라 그랬습니까? 페이스북에 쓴 겁니다. 내가 혹시 또 잘못 말하면 그 사람들 고, 고소 대마왕 아닙니까? 이재명 그 별명이 고소 대마왕. 날 고소할 것 같으니 내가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김민웅의 페이스북 글입니다. 이 촛불행동 대표고 미국에서 목사 받아서 교회 목회를 하던 사람이 다시 돌아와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렇게 매주 남대문에서 집회하는 이 김민웅이라는 김민석 친형님. 나는 깜짝 놀랐습니다. 트럼프의 미국은 양키 제국주의의 끝판입니다. 우리가 몰락하고 있는 제국과 운명을 같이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한미동맹은 제국주의의 아가리에 우리를 넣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에 반드시 이 양키 제국주의가 이 땅에서 물러나도록 합시다. 한미동맹은 우리의 목에 건 족쇄입니다. 이걸 반드시 풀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진정 자유롭게 됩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동맹이 아니라 우리를 전쟁터에 끌고 가려는 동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 맞습니까? 주한미군과 한미동맹이 우리 대한민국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칠십이 년간 지난 육이오 전쟁 이후에 평화가 유지되고 그 평화를 바탕으로 해서 경제 기적이 일어났고 경제 기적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K컬처 문화적인 또 과학기술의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이재명 정권의 다 핵심 주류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당과 정부의 전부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사람들 뭐, 아, 모르겠지. 모르겠습니까? 계속 이렇게 서제끼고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정말 우려하고요. 지금 김장환 목사님, 그분 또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고 미국에서 신학대학 나와서 지금 극동방송 사장입니다. 극동방송도 미군이 세운, 칠십 년 전 미군이 세웠습니다. 근데 그 극동방송을 압수수색을 했지 않습니까? 과거에 유신 때나 자기들이 말하는 유신 때나 오공 때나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순복음교회 여의도에 생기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그 순복음교회를 압수수색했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종교 탄압을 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래 놓고 또 극동방송, 그 순복음교회 목사님 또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던 분이에요.
그리고 두 사람 다 이렇게 미국에서 있던 사람인데 그분들이 이야기한다고 해가지고 그 교회를 압수수색하고 또 며칠 있다가 바로 또 찾아와서 미국 지금 대통령하고 백악관하고 무슨 다리를 놔달라고 부탁하고 이런 이중적이고 아주 뻔뻔한 이런 이거 가지고 국제적으로 모를 것 같습니까? 지금 얼마 전에 우리 열세 명의 나경원 국회의원님을 비롯해서 열세 명의 국회의원이 미국에 가서 미국 우선 정책연구소 에프피아이죠. 프레드 프라이스 그 부소장 만났을 때 그 트럼프 핵심 측근이죠. 뭐라고 여러분 다 보도하셨으면 아실 거 아닙니까? 그 윤석열 대통령이 당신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 두고 보겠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미국이 우리나라에 돌아가는 걸 모르는 게 아니라 매우 우려하면서 한미동맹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다가 전시작전권 환수를 추진하겠다라는 것이 안규백 국방부 장관의 청문회 답변 아닙니까? 이게 되겠습니까? 자, 뭐 이 정도 하면 안 되겠습니까? 더 할까?
네, 뒤에
데일리랑 그 전한길 씨가 친한계 출당 여부를 당대표 후보들에게 묻겠다고 했는데 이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랑
거기서 누구, 누구, 누구를 평가한다고?
그 전한길 씨가 당대표 후보들에게 친한계 출당 여부를 묻겠다고 하셨는데요. 이제 이 발언에 대한 후보님의 평가와 또 이에 대한 입장이 있으신지.
뭐 특별한 저는 이야기 듣는 것도 금시초문이고 별 관심이 많지 않습니다. 전한길 씨는 제가 전에 만났었고 잘 아는 사람입니다만은 그 사람이 무슨 말한다고 여러분도 지금 보도도 나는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전한길 대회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전당대회를 하면 당 후보들, 대, 당의 후보로 나온 사람들 중심으로 해야지 전한길을 중심으로 뭐 친전한길이다 반전한길이다 이런 프레임 자체가 이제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 언론의 품격을 높여야 됩니다. 전한길이 뭡니까? 아직 출마 자격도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당에 입당했다고 해서 그 사람 중심으로 다 이렇게 언론이 나가는 거, 이거는 우리 언론이 그렇게 해서는 국민 여론이 호도될 수 있다고 저는 우려합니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지금.
연합뉴스티비 양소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단절과 이를 통한 보수 재건을 원하는 당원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후보님의 이 통합과 단절, 어, 단결과 화합이 오히려 그 사람들을 배제하는 거 아니냐는 의혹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화합하는 게 어떻다고요? 단결과 화합을 해야 된다는.
윤 전 대통령을 단절해서 보수를 재건해야 된다는 당원들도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뭐 저는 생각에 당의 생각이 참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당에는 적어도 뭐 미문화원에 뭐, 뭐 불지르러 뛰어 담덤을 간다든지 뭐 대사가 뭐 도망갈 관저입니다. 그것도 대사 관저, 대사관이 아니고 대사관, 대사가 잠자고 생활하는 그곳으로 말이죠. 이거는 이게 되겠습니까, 이거? 전에 그레그, 어, 저 그레그 아니고 리, 리퍼트, 리퍼트 대사는 또 가서 이게 칼로 가지고 찌르고 이래가지고 그 굉장히 문제가 돼요. 우리 대한민국이 이게 반미 국가가 돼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적어도. 아, 미군이 주둔하고 우리가 미국의 도움으로 전쟁터에서 그래도 어, 이 적화를 막아냈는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건 안 되는데 우리 당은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국민의힘에서 뭐 저 같은 사람이 처음에 들어올 때도 문제가 많았어요. 이 좌파가 들어오니까 이 문제가 있지 않느냐, 정체성이 안 맞지 않느냐 문제가 되는데, 그러나 저도 그동안에 이 당에 들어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발전하고 또 국회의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공직도 맡아가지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당은 항상 문호가 개방되고 토론은 자유롭고 그것이 국가의 큰 정책적인 위법, 위헌적인 문제가 없으면 허용되는 매우 자유로운 열린 정당이고 또 토론이 자유롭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도 누가 더 국익을 더 높일 수 있고 국민에게 더 잘 봉사할 수 있냐, 이 경쟁을 해야지. 이 사람이 무슨 말 했으냐, 이건 누구 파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계속 배척하고 쳐내고 이거는 좀 옳지 않다고 보고, 그리고 특히 이 좌파들이 쳐놓은 그 프레임에 갇혀가지고 지금 걸핏하면 우리 보고 극우, 극우라 그러는데 누가 극우입니까? 누가 극좌입니까? 지금 제가 정말 묻고 싶습니다. 언론 여러분도 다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용어에 대해서 좌파들이 쓰고 있는 그 용어로 딱지 붙여서 단죄하는 이런 잘못된 선전, 선동, 그 상투적인 수법입니다. 여기에 절대 말려들어서는 대한민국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특히 저보고 극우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 하면 제가 같이 한번 따져서 이야기를. 정청래요? 누구요? 누가 나보고 극우라고 하는지 그 사람 여기 와서 여러분, 여러분 끝장 토론 한번 하도록 해주십시오. 극우가 누가 극우고 누가 극좌인지 제가 분명히 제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교도소 있을 때, 뭐 운동권에 있을 때, 교도소 있을 때나 운동할 때는 저는 심지연 교수 같은 이런 사람부터 시작해서 김근태부터 장기표 뭐 등등 최근에 김민석이든지 누구든지 저는 다 그 사람들 가정생활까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누가 저를 보고 극우라 그러고 누가 국민의힘을 보고 극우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당이 민주당이 그 말을 할 자격이 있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내가 목소리 좀 높았죠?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이제 그 정도 하죠. 예. 자, 감사하고 이제 또 앞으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론이 이 깜깜한 총통 독재의 어둠을 밝혀주는 유일한 빛, 언론입니다. 국민들은 숫자도 많고 생각이 있지만 표현이 안 되잖아요. 공무원도 많지만 공문서 써봐야 국민들에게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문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그런 지금 두들기는 게 다 국민들이 읽잖아요. 국민들이 접근할 수 있잖아요. 언론은 강력한 빛, 어둠의 빛, 양심의 목소리, 자유의 종소리가 저는 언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언론인 여러분들의 분발을 특히 이 총통 독재 시대에 꼭 좀 용기 가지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법관들 지금 하는 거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당선됐다고 해서 지금 재판 다섯 개를 중지시켰는데 대한민국 헌법 어디에, 대한민국 법률 어디에, 형사소송법도 어디에 대통령 당선되면 하던 재판을 중단시킬 수 있다라는 그 글이 어디 있습니까? 있으면 제가 승복하겠습니다. 저는 헌법학자도 물어보고 법률하는 사람 많은 사람들한테 아무리 물어봐도 그런 규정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왜 판사들이 중단시키냐? 아, 지금 대법원까지 지금 재판을, 그걸 대법관 숫자를 늘리겠다. 뭐 삼십 명, 백 명 늘리겠다. 또 대법원 판결까지도 헌법재판소에 가서 사심제로 하겠다. 온갖 이 국회 의석을 가지고 법을 고치고 협박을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 협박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제대로 판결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법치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이팅!